자, x의 범, 빨간색이야. X의 범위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래? 삼까지고 y는 뭐래? 이에서부터 어디까지래? 오까지래? 이때 x에서 x에서 y로의 함수가 있잖아. 근데 에프엑스가 ax 플러스 b잖아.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두 상수의 a값 b값을 정하세요. 뭐 이런 얘기거든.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그림으로 좀 푸셔야 돼, 문제를. 요 범위에 맞게끔 딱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는 뜻이야. 여기를 일이라고 하고 이, 삼이라고 한다면은 여기를 한 이, 오라고 한다면은 얘가 직선이잖아. 이 직선이 어떤 식으로 그려져야 될까? 일 대일 이런, 이런 식으로 꺾어질 수는 없고, 그지? 직선이니까. 직선으로 그렸을 때 정의 여기에 치역이 얘가 딱 맞아 떨어져야 돼. 요 사이에서. 그럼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?
이렇게.
그러니까 그거 봐, 너가. 땡입니다.
음.
땡입니다. 이렇게 네가 이렇게 그리면 이건 영일 대 이잖아. X의 범위가 일에서부터 삼까지인데 너가 이 점을 지나게 하면은 영일 대 이잖아. X는 영이 없는데. 그래 그래. 그건 아니지. 왜 안 지워져? 언제 그려져? 그러니까 너가 직선을 그리는데 일에서부터 삼까지랑 이에서부터 오까지가 정역척이 딱 맞게끔 선을 그어봐. 두 가지 모양으로 그릴 수 있어. 일단 x가 일일 때 y가 이가 나오면 될 거 아니야. 그지? 그럼 일, 이를 지나야 될 거 아니야. 일, 이가 어디야? 그지? x가 삼일 때 y가 뭐가 나오면 돼?
오가 나오면 되잖아. 그렇지? 그럼 그 두 점을 이으면 되잖아. 아니, 다 그리면 안 되고 여기만 그리는 거잖아. 그렇지? 거기만 그려야지. 범위가 이거니까. 그러니까 요렇게 그릴 수도 있고, 근데 하나 더 있어. 거꾸로 일이 들어갔을 때 오가 나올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다고. 그러니까 요 사각형 안에 갇히면 되는 거지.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 그림으로 그려진단 말이야. 이해가 가? 그래야지 정의역, 치역이 얘고 직선이잖아. 직선의 식이 두 가지로 나온단 말이야. 근데 그 중에서 문제에서 a가 영보다 클 때를 구하라 했어. 기울기가 뭐 양수인 거잖아. 기울기가 양수인 건 얘인 거지. 응, 기울기가 양수인 건 얘인 거라고. 응, 그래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얼마야? 기울기부터 구해야지. a를 구하려면. 기울기는? 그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이 점하고 이 점을 갖고 구하면 되잖아. 이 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?
일 콤마 삼 콤마
이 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? 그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은?
이,
분의 이 분의
삼,
삼. 이게 기울기. 한 점은 얘를 갖다 쓸까? 얘를 갖다 쓸까?
밑에
일 콤마 이. 기울기가 얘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봅시다. y는
이분의 삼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.
전개를 해주면 이분의 삼 엑스고요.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. 됐어 이거? 음흠. 근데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래. 그럼 답은 사분의 삼이겠네.